안녕하세요. 심영섭입니다. 오늘은 조금 심각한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데이트 폭력을 예방하는 방법, 그리고 언제 교제를 단절해야 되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살다 보면 만남의 인연에 감사하고 도움이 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그러나 때론 절대적으로 피해야 하고 반드시 관계를 끊어야 하는 사람들도 만나게 됩니다. 오늘은 바로 그런 사람들, 데이트 폭력과 병리적 구타를 행하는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제 개인적으로는 30년도 더 된 이야기입니다. 제가 이제 신경정신과에서 임상심리학자로 근무할 때 이야기인데요. 한 부인이 병원 응급실로 이송되어 왔습니다. 조금 좀 끔찍한 이야기인데 두개골이 함몰되어서 온 거예요. 지난밤에 이제 남편하고 싸우다가 이 남편이란 사람이 부인의 머리를 야구방망이로 내려쳐서 그만 두개골이 부서진 것이죠. 저는 그런가 하면 아버지한테 맞아서 쇠사슬로 그것도 맞았어요. 머리를. 없던 간질이 생긴 소년도 본 적이 있습니다. 이후 상담 일을 하면서 다양한 폭력의 희생자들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데이트 폭력으로 인해 남자친구에게 감금이 되고 또 가진 돈을 다 착취당하고 신용불량자가 되고 또 온몸에 멍이 든 그런 분도 상담을 한 적이 있습니다. 왜 이런 끔찍한 일이 반복되는 것일까요? 일단 우리 모두의 마음 안에는 살인 본능이나 폭력 본능이 깃들어 있다고 합니다. 진화심리학자들은 살인 본능 역시 진화의 산물이라고 설명을 하는데요. 온갖 번식, 경쟁, 또 생존 경쟁에 이기기 위해서 자연이 심어놓은 진화의 한 본능이라는 것이죠. 미국 텍사스대 데이비드 머스 박사와 뉴저지 리처드 스톡턴대 조슈아 던틀리 박사팀은 이를 살인 적응 이론이라고 말했는데요. 여러 가지 사회적 갈등 속에서 살인이 종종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이 됐기 때문에 인간은 이에 적응해 왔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동적으로 화를 내고 후회를 하고 하는 그냥 좀 사소한 것과 누군가에게 무자비한 폭력을 행사하고 사람을 죽이는 것은 엄연히 다른 일이죠. 폭력의 희생자 입장에서 보면요. 이러한 폭력적인 경향이 있는 병리적 구타자와 교제하지 않고 결혼하지 않는 것이 최선의 방법일 텐데요. 그렇다면 교제를 하면서 데이트 폭력의 희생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무엇을 알아야 할까요?
일단 병리적 구타자가 무엇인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흔히 pathological batterer라고 불리우는 현상인데요. 이러한 유형의 구타자는 단순히 욱하는 성격이 아닙니다. 겉으로는 젠틀하고 때론 웃음도 많지만 같이 오래 이 사람과 접촉을 해보면 이런 사람들은 자기 분노 조절이 전혀 되지를 않아요. 게다가 계속 애인이나 가족을 구타하고요. 구타를 하는 행위 안에서 자신의 자존감이 회복되는, 자신의 남성적 정체성이 더해지는 기이한 경험을 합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뭐 시험에 합격한다던가 유능한 일을 할 때 자존감을 회복하잖아요. 다른 사람이 인정해주고. 그런데 병리적 구타 성향을 보이는 사람들은 사람을 구타하는 행위로 자신의 자존감을 회복하는, 열등감을 회복하는 경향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죠. 대체 이런 사람들이 자기의 본색을 드러내기 전에 어떻게 데이트 폭력의 징조를 캐치할 수 있을까요? 일단 교제 시 이런 사람들은 상대방의 복장이나 뭐 헤어스타일에 대한 지적이 많고요. 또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일대로 입고 머리도 그대로 유지할 것을 고집하죠. 이러한 행동을 통해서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역지사지가 되지 않는 자기중심적인 사람이라는 걸 추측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들은 애인의 과거를 캐묻고 끈질기고 끈질기게 집착합니다. 특정 데이트 장소에 가서 아, 여기 너무 좋지 않아? 라고 물어보면 과거에 누구랑 여기 와봤어? 그때도 좋았어? 누구야 그 사람? 이라는 말을 할 겁니다. 즉 과거에 대한 집착이 있는, 집착 쩐다고 하죠. 그런 사람이라는 증거겠지요. 또한 연인의 휴대문자나 메시지를 자주 체크하고 서로 비밀일기를 공유하자고 하는 등 연인의 사생활에 지나치게 관심을 보입니다. 이러한 행동 안에는 상대편을 통제하고 감시하고자 하는 욕망이 은밀히 깃들어 있죠. 이외에 자신 외에 다른 사람을 만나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고요. 또 매일 만나자고 하고 다른 용건이 있다고 그러면 토라지고 만날 때마다 성관계와 스킨십을 하려고 드는 그런 유형도 있습니다. 즉 상대에 대한 과도한 애착과 소유욕을 발동시키는 것이죠. 이러한 점을 종합해보면 사이코패스라고 흔히 불리우는 사람들과 병리적 구타자의 차이점이 뚜렷하게 보이죠. 물론 사이코패스들도 주변 사람들을 때립니다. 그런데 병리적 구타자는 자신의 가족이나 애인만 때리는 특징이 있어요. 다른 사람들한테 굉장히 젠틀하고.
그리고 사이코패스는 감정이 거의 없고요. 또 애착 형성이 불가능합니다. 그에 반해서 이 병리적 구타자들은 자기중심적이고 또 열등감이 많은 사람이고요. 상대에 대한 소유, 집착, 과도한 애착의 욕망이 있다 보니까 상대방을 감시하고 상대방의 약점을 잡아서 자신의 뜻대로 움직이려는 이러한 양태를 보이죠. 그들은 교제 시 어떤 갈등이나 다툼이 일어나면 필시 자기 반성 없이 너, 네 탓이다, 당신 때문이다 라는 탓을 하고요. 이걸 이제 심리학에서는 투사방어 기제를 쓴다고 하는데, 그다음에 싸울 때마다 발로 차거나 물건을 던지는 등의 약간의 과격한 행동도 서슴지 않습니다. 만약 이러한 징조를 보인다면 그 교제를 그만두셔야 합니다. 본질적으로 생각하면 누군가와 왜 인연을 맺고 교제를 할까요? 행복하려고, 서로에게 힘이 되려고, 내가 그 사람 앞에서는 더 좋은 사람이 되는 것 같아서, 베러 하프, 좀 더 나은 반쪽이 되는 것 같아서 만나는 것 아닐까요? 그런데 만날수록 불행하다면, 숨이 막힐 것 같다면, 그 사람에게 맞추기만 해야 한다면, 그 사람 앞에선 내가 뭔가 모자라고 부족한 사람처럼 느껴진다면 그 교제는 그만두어야 할 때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러한 부류의 사람들과 헤어지는 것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문제가 생깁니다. 보통 이별을 통보하면 죽여버리겠다고 하고, 관계를 맺은 동영상을 인터넷에 공개하겠다고 하고, 아니면 나는 죽는다 하고 자살 제스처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합니다. 실제로 계속 전화를 정말 수십 통 수백 통을 하고 집에 찾아오고 너뿐이 없다, 너 아니면 죽겠다 통사정도 하죠. 처음에는 그냥 나한테 정말 관심이 많구나, 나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런데 아닙니다. 이는 관심이 아니라 집착입니다. 사랑에 의한 관심과는 달리 의심, 현실 왜곡, 집착의 전조 증세가 있고 이때 빨리 관계를 끊어야 뒤탈이 없습니다. 사실 여성들이 많이 소비하는, 저도 좋아해요. 로맨스 판타지물, 드라마물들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고 보고 나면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이런 것들은 일시적 행복감을 주지만 문제는 이성하고 교제 시에는 비합리적인 면도 심어주죠. 즉 사랑에 대한 무모할 정도의 착각, 또 이성에 대한 비합리적인 기대, 이런 것을 줍니다. 사실 사랑이 모든 것을 해결하지도 못하고 누군가를 구원하지도 못하는데 사랑의 힘으로 내 삶이, 상대방의 삶이 달라질 수 있다고 믿는 부작용이죠. 2단계를 지나서 병리적 구타자하고 이제 더 깊은 관계를 맺기 시작하면 그때는 어떻게 될까요?
필시 별것 아닌 것을 트집 잡아서 이제 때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때리면 맞을만 해서 그렇다고 끊임없이 세뇌를 시키고 죄책감을 심어주고 결국 끔찍하게도 감금, 상해 같은 사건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놀랍게도요, 연구조사 결과에 따르면 데이트 폭력을 경험하고 결혼을 하는 사람이 현재 통계, 이제 과거, 아니, 앞으로 미래는 안 그러겠죠. 근데 현재 통계, 과거 통계를 보면 대략 45%가 데이트 폭력이 있고도 결혼을 합니다. 이때부터는 상대편에 대한 인지적 노예화가 본격적으로 진행되죠. 언론에서는 이제 그루밍이라고 하는데 심리학에서는 이걸 인지적 노예화, cognitive slavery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 단계를 오래 거쳐 결혼 생활을 유지하면 결국 배우자에게 물리적, 언어적 폭력을 당해도 나중에는 내가 뭔가를 잘못해서 때리겠지? 언젠간 나이가 먹으면 안 때릴 거야? 사람이 나빠서가 아니라 성질이 욱해서 그런 거지? 라는 식으로 스스로 가해자의 논리를 내면화해서 살아갑니다. 즉 만성적인 가정폭력으로 진행되는 것이죠. 폭력의 합리화는 매우 다양합니다. 눈을 안 쳐다봐서 때리고, 눈을 쳐다본다고 해서 때리고, 밥맛 없어서 때리고, 살림을 못해서 때리고, 옷이 마음에 안 들어서 때리고, 다른 놈과 시시덕거린다고 때리고, 온갖 이유를 붙여서 폭력을 행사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 도달하지 않기 위해서는 혼자서 이 관계를 청산하기 힘들 때 가족, 사회, 공권력의 힘을 반드시 빌리셔야 합니다. 무시무시한 협박을 한다면 가족들과 함께 단체로 문제를 해결하시기도 하시고요. 혹시 가족에게 위해를 가한다면 반드시 경찰과 여성가족부 산하 다양한 관계기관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가장 어리석고 자신의 삶을 구렁텅이에 빠뜨리는 것은 가해자가 나에게 구속을 하고 집착을 하는 징후를 보이는데도 나를 너무 좋아서 그러려니, 나를 너무 사랑해서 그러려니, 또 최초 구타를 한 후에는 가해자에게 애정공세, 선물공세, 애교, 후회, 반성, 다시는 손을 대지 않겠다는 맹세, 이런 것을 믿고 또 교제를 유지하는 것이죠. 또 한 가지, 병리적 구타와 의심의 문제는 순전히 심리적인 것이기에 학벌이 좋다고, 직업이 무슨 전문직이라고, 집안이 좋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이런 사람일수록요, 남에게는 굉장히 다정하고 친절하게 비추어주고 점잖을 수도 있어서요, 오히려 상대방을 모함하거나 매도하거나 역으로 고소를 당하실 수도 있어요. 이러한 경우를 대비해서 데이트 초기에 상대방에게 협박성 전화나 뭔가 좀 이상하다면 반드시 녹취를 해두셔야 됩니다.
또한 상대방의 폭력으로 인해 멍이 들었거나 기타 상해가 생겼다면 반드시 병원에 가서 사진을 찍고 진단서를 끊어오셔야 됩니다. 아울러 법률 자문을 받으셔서 훗날 억울한 일이 없도록 대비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데이트 폭력이나 가족 폭력을 장기간 앓은 사람들의 아내 혹은 남편도 있죠. 남편 혹은 자녀들은 결코 삶이 이전과 같지 않습니다. 자녀들 같은 경우는 결혼을 기피하거나 이성에 대해서 굉장히 왜곡된 생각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상당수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에 시달리거나 알코올 중독, 또 자살 시도 등을 하기도 합니다. 몸의 상처뿐만 아니라 마음의 상처가 난 것이니 혼자 끙끙 앓거나 수치심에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감당하면 안 됩니다. 믿을 만한 사람이나 상담자나 주변 사람에게 이야기를 하고 감정을 표현하고 필요하면 심리치료도 받으셔야 합니다. 끝으로 다음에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의 유튜브를 마칠까 합니다. 옛날 옛적 어느 마을에 솜씨 좋은 개구리가 살았답니다. 그는 매일 자신의 등에 온갖 동물을 싣고 강을 건너는 일을 하고 살았대요. 어느 날 강 기슭에 전갈 한 마리가 나타났답니다. 생전 처음 보는 낯선 짐승이었지만 잘 살펴보니 기다란 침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갈에게 당신만큼 좀 실어나르기가 힘들 것 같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갈은 웃으면서 개구리에게 사정을 했어요. 이 침은 배가 고파서 다른 동물을 잡을 때만 사용하는 거야. 절대 너를 찌를 일은 없어. 이 강을 건너주면 아주 두둑하게 살해할게. 그리고 얌전히 등 위에 있을게. 그 말을 믿고 개구리는 전갈을 싣고 강을 건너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아니나 다를까 강 한가운데에 도달하자 전갈은 어김없이 개구리의 등을 찔렀죠. 독침 때문에 강기슭에 다 다를 무렵 이미 개구리는 거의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개구리는 원망스러운 눈으로 전갈을 쏘아보았죠. 분명 나를 쏘지 않겠다고 약속을 했잖아. 어떻게 된 거지? 그랬더니 전갈은 개구리의 등에서 팔짝 뛰어내리면서 강기슭에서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이 어리석은 개구리야. 쏘는 것은 원래 내 성격이야. 내 말을 믿었단 말이야? 당신이 지금 사귀고 있는 사람은 혹시 앞으로 전갈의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까? 그런 사람과는 인생의 강을 함께 건널 수 없습니다. 내 인생의 버스에서 하차시킬 사람은 빨리 하차시키고 힘차게 내 인생의 버스, 내가 주인인 이 내 삶의 버스를 운전합시다.